네, 잡아조 삼 조 지금부터 실습 영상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설명하기 앞서서 inode에 대한 개념부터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inode는 리눅스 또는 유닉스의 파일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자료 구조를 말하는데, 파일이나 디렉터리에 여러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모든 파일이나, 파일이나 디렉터리는 각자 하나씩, 어, 엘 개씩의 inode가 있으며 각 inode에는 해당 파일의 소유권, 허가권, 파일 종류 등의 정보와 해당 파일의 실제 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도 있습니다. 이러한 inode가 모여 공, 모여있는 공간이 inode 블록이며 일반적으로 전체 디스크 공간의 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데이터 블록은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공간으로 전체 디스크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우선 파일의 링크는 하드링크와 symbolic link로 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 하드링크 같은 경우는 생성 명령어를 엘엔에다가 이제 대상, 링크 대상 파일 이름과 링크 파일 이름으로 하드링크를 생성할 수 있고, symbolic link는 ls 띄고 마이너 그 짝대기 s를 한 다음에 링크 대상 파일 이름, 링크 파일 이름으로 symbolic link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우선 원본 파일이 예를 들어 inode 일을 사용할 때 하드링크를 생성하면 하드링크 파일만 하나, 하드링크 파일만 하나 생성되며 같은 inode 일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 또한 일반적으로 사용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링크는 symbolic link를 사용하며 윈도우의 바로가기 아이콘도 symbolic link에 해당됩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 하드링크는 디렉터리에서 원본 파일이 없어져도 아무런 이상이 없지만 symbolic link는 디렉, 디렉터리에서 원본 파일이 사라지면 연결이 끊기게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이제 알피엠과 와이유엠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알피엠이란 이제 윈도우즈의 setup 이엑스이와 비슷하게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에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설치 파일입니다. 확장명은 점 알피엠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알피엠은 예전의 리눅스 프로그램보다는 획기적으로 편해지기는 했지만 문제점이, 문제점이 있습니다. 문제점은 의존성의 문제인데, 간단한 예를 들어서 페도라의 기본 웹 브라우저인 파이어폭스는 당연히 X 윈도우상에서 가동됩니다. 그러나 X 윈도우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파이어폭스를 설치한다면 파이어폭스는 X 윈도우에 의존성이 있으므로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불편한 점을 해결한 것이 yum 명령어입니다. yum 명령어는 특정 패키지를 설치하고자 할 때 의존성이 있는 다른 패키지를 자동으로 먼저 설치해주는 마치 인공지능과 같은 그런 기능을 갖춘 명령어입니다. yum은 Fedora 프로젝트가 제공하는 알피엠 파일 저장소에서 설치할 알피엠 파일은 물론이고 해당 파일과 의존성이 있는 다른 알피엠 파일까지 인터넷을 통해 모두 알아서 다운로드한 후 자동으로 설치까지 해줍니다. 또한 여기 스케치북을 보시면은 명령어 옵션으로 이제 알피엠 짝대기 유브이에이치 패키지 파일 이름 점 알피엠은 알피엠이 옵션으로 있습니다. U 같은 경우는 기존 패키지를 설치하지 않고 일반적인 설치를 마-, 의미하며 기-, 기존 패키지를 설치할 경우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이 L 옵션은 설치되어 있다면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 R, 아까 말했듯이 알피엠의 단점은 의존성 문제가 있습니다. 네, yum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피엠의 명령어 패키지 의존성 문제를 해결한 것이고 이것은 반드시 인터넷에 정상적으로 연결된 상태여야 합니다. 네, 다음은 파일 압축과 묶기입니다. 그 윈도우 상에서는 그 알지비라는 파일이 있어서 파일을 묶을 수도 있, 묶기와 압축이 동시에 진행되는데 리눅스에서는 파일 압축과 파일 묶기는 원칙적으로 별개의 프로그램으로 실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 한 번에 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합니다. 파일 묶기의 명령어는 tar이며 묶어진 파일의 확장명도 tar입니다. 또한 여기 묶기를 보시면은 몇 가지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확장명 tar로 묶음 파일을 만들어주거나 묶음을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기 대문, J 대문자 같은 경우 tar 플러스 엑스제트를 의미하고 Z 소문자는 tar 플러스 G zip을 의미합니다. J 소문자는 tar 플러스 B zip 투를 의미합니다. 네, 이상 삼 조 잡아조 그 실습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